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오는 샤론이에요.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은 96회차 도전균열하는 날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일천폭풍 의복 세트, 와, 션룽의 영혼 세트 총 2개의 세트를 착용한 주먹질 수도사입니다. 오늘의 경우에는요, 저는 오른쪽 클릭 진격타를 활용하여 이동 숑숑 할 거고요. 3번 스킬 천상의 숨결은 이제 쿨이 돌아올 때마다 이제 주기적으로 눌러줄 예정이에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그 다음 주 공격은 왼쪽 클릭 마비의 파동을 이용해서 한번 싸워보려고 합니다. 한번 게임 돌면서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너의 능력에서 그 누구도 차단을 못
자, 한번 가볼게요. 저는 지금 3번을 한번 더 눌러주고요.
조금 더 기다리자.
왼쪽 클릭 마비의 파동을 이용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숑숑 나아가고 있고, 노랑이 만났습니다.
아직 안 되겠군.
암살의 병균 어쩌고 저쩌고 친구고 쭉 가볼게요. 신단 나왔네요. 집중!
제대로 들어갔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근데 기분 탓인가요? 정예가, 파랑이다. 정예가 막 어마어마하게 많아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뭐랄까, 수도사는 종 치는 게 매력인데 오랜만에 종 안 치는 친구를 해서 그런가요? 굉장히 어색한 기분입니다. 저는 3번 계속 천상의 숨결 쿨 돌아올 때마다 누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안 되겠.
속도를 먹자마자 노랑이. 근데 생각보다 잘 잡혀요. 근데 생각보다 잘 잡혀요. 오늘의 난이도는 53. 아, 뭐, 눈에 뭐가 들어갔네. 53단계.
조금 더 기다리자.
자, 대균열 2층은요, 조금 허허 벌판 맵이에요. 그런데 제 기분 탓인가요? 정예가 막 우글우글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앞부분에도. 요, 이거 엄청, 파랑이 방금 잡았습니다.
저는 왼쪽 클릭으로만 다니고 있고요. 사실 그렇게 그다지 어렵진 않아요. 어색함은 좀 있어요. 사실 종치기가 아니라서 어색함은 있고, 그렇지만 종치기가 아니어도 나름 그냥 왼쪽 클릭 통통에 많이 잘 죽네요. 보니까 1층에서 정예가 많이 없었고 2층에서는 1층보다 상대적으로 많아 보이는 느낌입니다.
아직 안
그리고 보호막! 노랑이 또 잡았고요. 잡는데도 시간이 많이 안 걸립니다. 구슬 찹찹! 잡는데도 시간이 많이 안 걸립니다. 구슬 찹찹! 찹!
조금 더 기다리자.
대균열 3층입니다. 얼음 혈족 전사를 잡아볼게요. 그냥 왼쪽 클릭 통통 바로 잡힙니다. 오늘 조금 세네요. 항상 수도사는 그 캐릭터의 그런 뭐라고 하죠? 그 수도사는 종을 쳐야 해 라는 약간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주먹질 수도사 이 친구 괜찮네요. 쭉쭉 앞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시간도 넉넉하고 굳이 정예를 찾으러 다니지 않아도 그냥 잡몹 처리 그리고 나오는 정예들만 놓치지 않고 착착 잡아주기만 해도 아주 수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즌 종료라서 그런가요? 다들 어디 가셨어요? 샤로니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아무도 안 계셔서 속상했습니다. 무릎님이랑만 인사 나눴네요. 여러분 돌아오세요. 막 나왔습니다. 오늘의 왕은 베살리우스. 이 친구는 진짜 자주 나오는 왕인 것 같아요. 와우, 순삭이네요. 96회차 도전균열 샤로니는요, 3분 44초 만에 완료했습니다. 예! 오랜만에 그 수도사, 그 주먹질 수도사였는데요. 그 종치는 수도사가 라는 약간 공식을 깬 부분이었어요. 나름 잘 죽었고, 그냥 왼쪽 클릭, 그리고 3번 쿨다운 되기 돌아올 때마다 잘 눌러주니까 전혀 어려움 없이 진행했던 도전 균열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들 어디 가셨어요? 어서 돌아오세요. 같이 게임해요. 이제 샤로니도 잘 들어올 거예요. <laughs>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